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우와, 이 아이들은 적심한 아이들. 적심해서 봄에 적심을 해서 지금 이제 뿌리가 앉을 듯 말 듯 흔들리진 않네요. 어떤 거는 흔들리고요. 요런 거는 뿌리가 잘 앉았어요. 벌써 올려놨거든요. 이거 올려놓은 지 아직 한 달? 한 달 정도 됐나요? 그런데 오, 이렇게 뿌리가 아래로 요거를 봄에 적심을 해갖고요. 뿌리가 하얗게 나도록 놔뒀어요. 놔뒀다가 뿌리가 하얗게 난 다음에, 오, 이런 아이들은, <gasps> 이야, 이게 뭘까요? 황보채. 우와, 요런 아이들은 지금 벌써 뿌리가 잘 앉아갖고, 이제 여기다 올려놓은 지 한 20일 만에 저면을 했습니다. 저면을 해갖고 올려놨더니, 야, 요런 아이들은 아직도 흔들흔들해요. 근데, 오, 요런 아이들도 흔들거리고, 요거 또 흔들거리는데, 오, 요런 아이들, 요런 팡보채, 요렇게 자리를 잡았다 하고 보이는 아이들은 전부 자리를 잡았네요. 이렇게. 와, 물도 들고 예쁩니다. 이렇게. 그런데 오늘은 또 놀이터가 무엇을 했을까요? 이야, 여기 보시면 <laughs> 살균제를 어제 뿌려줬는데요. 또 이러네요. 또 이래. 먼저 살균제가 남아있는 거를 썼어요. 지금 한번 살충제는 안 해주고요. 살균제를 남아있는 거를 지금 썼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잎장에 남아있던 게 그런 건지 왜 그런지 약 자체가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또 이 모양을 또 만들었네요. 놀이터가. 야, 대신 이제 요 아이들이 지금 물을 못 먹어서 말랑말랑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살균제 줬으니, 어제 살균제 줬으니까, 이제 다음 주 안에 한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이제 물을 좀 푹 주려고 해요. 아이들 얼굴을 또 망가뜨렸네요, 놀이터가. 이야, 진짜 그거 섞어서 하라 그래서 섞어서 했거든요. <laughs> 근데도 이렇게 됐어요. 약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약 자체가. 근데 이런 아이들은 같이 줬는데도 깔끔하고, 참 모르겠습니다. 놀이터도 진짜. 그래서 다음 주 안에 물을 푹 주려고 합니다. 지금 엄청 말랑말랑해요. 놀이터 내 다육이가 이렇게 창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힐 정도니까 엄청 그렇죠.
그래서 이제 놀이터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이들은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빨갛게. 와, 예쁘죠? 요거 마슈 2만원. 근데 지금 물을 못 줘서 말랑말랑합니다. 레드펄 다이아. 요거는 얼마일까요? 2만원. 요것도 2만원. 가르시아 HY 요것도 2만원. 지금 아이들이 물 못 먹은 게 보이시죠? 그래도 지금 또 살균제를 했기 때문에 레드 슈퍼클론 요거는 만원. 예쁘죠? 그리고 은종 프랭크 요거는 가격이 없네요. 이런 아이들은 없고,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갤럭시 로즈 5,000원, 빌라젤리 5,000원. 요거는 양귀비 3만원. 양귀비 3만원. 그래서 물을 한번 흠뻑 주면 요 아이들도 정신을 차리고요. 여기서 너무 말랑말랑한 아이들은 놀이터가 지금 저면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너무 말랑말랑거리는 아이들은 저면도 하고 있고요. 조금 뭐 괜찮겠다. 이건 토카타. 아우, 통통하죠. 토카타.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뭐 입장이 완전히 막 접히지는 않아요. 단단해요. 근데 가끔가다 하나씩 이렇게 말랑말랑, 이 아이는 더 말랑말랑 아주 물 먹은 게 보이죠. 물을 줄 거니까 이번에는 물을 주고 그 살균제를 싹 다 써버렸습니다. 오늘 어제 살균제를 싹 써버리고, 창들은 살균제를 주었고요. 창들은 살균제를 주었고요. 또 국민이들은 뭐 했냐? 살균 살충제를 섞어서 주었습니다. 살균제가 살짝 모자랄 정도로 그렇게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 종일 그저께는 국민이들은 물 주고, 오늘은 또 살균제를 주고, 요 창들은 살균제를 줬는데 또 요 모양을 만들어 놨고, 놀이터가 <laughs> 그 물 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야, 진짜 할 일이 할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랩소디 멋있죠? 요거는 뭘까요? 샴페인. 샴페인도 이렇게 크네요. 요렇게 아이들 얼굴을 또 망가뜨리고 <laughs> 있습니다. 놀이터가 잘 한답시고 했는데, 아니 처음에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약도 살균제도 정량을 딱 맞춰가지고 했거든요. 뭐 근다고 원래 놀이터는 약을 세게는 하지 않아요. 약하게 하면 했지. 그런데 요런 아이들은 또 괜찮아요. 미스 발렌타인, 요거 금호, 요런 아이들은 괜찮죠.
이런 까르띠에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또 이렇게 희쭈구리 한 아이들은 희쭈구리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놀이터가 지금은 아이들 관리하고 있다는 거 요거 영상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몇 개씩 또 판매를 하고 있죠. 놀이터가 몇 개씩 판매도 하고 있고 작은 아이들 골라서 판매도 하고 있고요. 또 큰 아이들은 또 적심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름은 없는데 살포시 물이 들고 있죠. 근데 아이 얼굴은 또 이렇습니다. 놀이터가 걱정입니다. 걱정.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창들, 놀이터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너무 말랑거려서 국민이들하고 놀이터가 키우는 아이들은 물을 먼저 주고 살균 살충제를 한꺼번에 섞어서 했습니다. 한꺼번에 섞어서 했는데 이렇게 희떡희떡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 아이는 살균제랑 또 이렇게 섞어서 하는 거 있더라고요. 근데 먼저 영양제를 잘못 준 탓인지 어쩐지 이렇게 꼬라지가 꼬라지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고 또 토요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일주일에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세 번만 영상은 올릴까 합니다. 자, 뭐를 했는지, 놀이터가 날마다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고 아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쪽에는 첫 번째 나이는 놀이터가 모주로 키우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아이는 뭔데 이렇게 새빨갈까요? 요 아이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쿠스맘. 우와, 불납니다. 불나. 쿠스맘 너무 멋있죠? 야, 진짜 색깔 장난 아니네요. 마치겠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